올해가 이천이십오 년이죠. 이천이십오 년은 어, 우리 민족에게도 그리고 우리 교회에게도 어, 의미가 있는 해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어, 첫 번째로는 광복 팔십 주년이 되는 해입니다. 우리 하나님의 은혜로 인해서 이 나라 이민족이 자유를 얻게 되는 그러한 날이었고요. 우리 교회는 백 주년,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지금까지 주, 주의 교회가 맡은 바 사명을 감당하는 그러한 일을 감당해온 지 백 년이 되는 해입니다. 어, 여러분 팔십 년 전에요, 하나님께서 이 나라에 광복을 주셨어요. 그리고 백 년 전에는 이 지역의 한 귀퉁이에 우리 교회를 세우시고 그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 사역, 어, 많은 이들이 하나님을 만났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고 많은 가정이 복음으로 회복되었고 또 이 백 년의 기간 동안 많은 영혼들이 하나님께로 또 인도함을 받는 그러한 일들이 일어났습니다. 여러분, 이 놀라운 은혜, 우리는 그 믿음의 유산의 위에, 그 믿음의 유산의 연장선에 우리가 서 있음을 여러분 믿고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 있는 은혜가 오늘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동시에 여기서 이 은혜가 끊어지는 것이 아니라 동시에 우리는 이 백 년의 은혜로 나아가야 하게 되는 중요한 기점에 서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변하지 않는 성도의 정체성으로 이 사명을 감당하고 더욱더 든든히 주의 몸된 교회를 세워나가는 놀라운 역사가 우리를 통해 계속될 줄로 믿습니다. 세상은 빠르게 변하죠. 문화도 변하고 삶의 방식도 변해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성도의 정체성은 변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특별히 우리 백 년 된 교회에 모든 성도들에게 주시는 정체성 세 가지가 있는데요. 그 첫째는 우리가 지난주에 나눴던 나는 예배자입니다 라는 정체성입니다. 여러분, 죽을 때까지 그리고 영원히 저 천국에서도 하나님 예배하실 것이죠. 예, 우리의 정체성은 변하지 않는 정체성은 예배자입니다. 그리고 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정체성 두 번째는요, 나는 전도자입니다 라는 것입니다. 한번 우리 각자에게 선포해 볼까요? 나는 전도자입니다. 네, 뭐 힘이 없으세요. <laughs> 자, 다시 한번 해볼까요? 나는 전도자입니다. 예, 아멘이십니까? 예, 우리는 이 세, 세상에서 숨, 숨을 쉬는 마지막 순간까지 복음을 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는 전도자, 어, 평생의 전도자로 살아가는 건데요. 아, 나는 전도자입니다라고 인사했잖아요. 그럼 옆 사람에게 이렇게 인사해 보십시오. 예, 오른쪽 사람에게 인사합니다. 예, 전도자님 안녕하세요. 한번 인사해 보세요. <laughs> 전도자님 안녕하세요. <laughs> 예. 여러분, 전도사만 전도를 하는 게 아닙니다. 예, 우리 모두가 전도자인 줄로 믿습니다. 맞습니까? 아, 그러면 아직도 어색한 것 같으니까 이번에 왼쪽 사람에게 어, 한 번 더 인사하겠습니다. 전도자님 안녕하세요. 한번 인사할까요? <laughs> 예, 어떻습니까? 아직도 어색하십니까?
<laughs> 사실 우리가 전도자라는 이 정체성을 들으면서 어, 많은 사람에게 또 그렇게도 얘기하고 고백도 하고 인사도 나누지만 사실 하나님께 죄송스러운 마음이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왜냐하면 우리 삶의 전반을 통해서 내가 얼마나 전도하며 살았는가, 복음을 증거하며 살았는가, 어, 여러분 그 마음을 둘 때 사실 죄송스러운 마음이 있어요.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내 삶의 정체성이 다시 한번 전도자라는 걸 깨닫고 남은 인생 이 사명 완수하는 그러한 미션을 이뤄내는 그러한 사명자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근거해서, 말씀에 근거해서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의 말씀에 근거해서 한 가지를 좀 진지하게 여러분에게 질문할 텐데 여러분 그냥 대답해 보세요. 어려운 질문은 아닙니다. 자, 여러분은 성령의 충만함을 받기 원하십니까? 어, 네. 일부보다 더 많은 분들이 아멘 하시네요. 예, 여러분 정말 성령의 충만함 받기 원하십니까? 진짜죠. 그래서 우리가 금요기도에 나와서 기도할 때 뭡니까? 성령 충만함 주세요. 하나님을 구합니다. 예배에도 우리가 다른 상을 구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 존재 자체를 구하는 거라 그랬습니다. 주님의 임재하심을 예배 가운데 충만하게 부어주세요. 그리고 우리가 산상성에 가서 또 기도하고 뭐 교회에 나와서 기도하고 하는 건 아닙니까? 자, 그런데 그럼 왜 성령의 충만을 구하십니까? <laughs> 왜 성령의 충만을 구하십니까? 성령의 충만을 구하는 이유가 뭡니까, 여러분? 뭐 때문에 구하세요? 우리가 성령의 충만을 받으면 흔히 일어나는 현상은 그 성령의 충만함이 내 안에 일어나면 두려움은 사라지고 담대함으로 변하고 내 마음에 평안이 임하고 성령의 권능이 임해서 놀라운 역사를 일으키는 그런 일들이 일어난다는 걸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러기에 성령의 충만이 어떤 현상적입니다. 여러분, 근데 그것뿐입니까? 여러분, 그것 때문에 성령의 충만을 구하시는 거예요? 네. 아니라면 뭐 성령의 충만을 구하십니까? 네. 그 힌트가 오늘 읽은 말씀 앞절에 있습니다. 사 절에서 오 절 말씀인데요. 함께 읽어보도록 합니다. 사도와 함께 모이사 그들에게 분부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아멘이시죠? 자, 이 말씀 지금 누가 하고 계신 겁니까? 예, 예수님이 하고 계신 것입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이 이제 승천하기 직전에 제자들에게 이제 말씀하는 거예요. 성령을 어떻게 하라고요? 약속된 성령을 받으라라고, 기다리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받으라고 했으니까 우리가 예수님이 약속한 성령 우리가 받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예, 이건 예수님의 명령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성령의 충만함 구하는 겁니다. 예, 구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면 어떤 일이 일어나나요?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면 어떤 일이 일어나고 어떤 일을 감당해야 되기 때문에 예수님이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라고 한 겁니까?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대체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면 무엇을 감당해야 되기 때문에, 어떤 일이 일어나기 때문에, 그게 오늘 우리가 읽은 일 장 팔 절에 기록되어 있어요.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자, 시작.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자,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권능을 받는데요. 근데 그거 자체가 목적이 아니죠. 권능을 받아서 예루살렘, 그들이 살고 있는 지역이었습니다. 온 유대, 그들이 살고 있는 나라였습니다. 사마리아, 그들이 싫어하는 나라입니다. 그리고 그 싫어하는 나라를 넘어서서 땅 끝까지 뭐가 되기 위해서요? 증인 되려고요. 누구 증인이요? 예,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 되려고 성령 받으라고 예수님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가 성령 왜 받아야 됩니까? 성령 충만 왜 해야 됩니까? 뭐가 되기 위해서요? 증인 되기 위해서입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가 성령 충만함 받아 이 증인되는 전도자의 사명 놓치지 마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령 받아야 되는 이유가 나의 축복, 나의 평화, 나의 능력을 위해서가 아닙니다. 성령을 주, 우리에게 주신 이유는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살라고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여러분 성령 충만 지금까지 사모했습니까? 구했습니까? 기도했습니까? 이제 그 성령의 충만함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 담대한 복음의 증인으로 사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 말씀하셨어요. 성령 충만함 받아라. 내가 약속하겠다. 너에게 내려줄 것이다. 그리고 성령 충만 받아서 땅 끝까지 전도자가 되어라. 여러분, 그 명령에 우리는 순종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의 이 말씀은요, 유언과 같은 말씀이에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사십 일 동안 제자들과 함께 하셨습니다. 이제 그리고 나서 하늘로 올라가시기 직전에 하시는 말씀이에요. 유언과 같은 말씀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흔히 많은 사람들이 유언으로 남기는 말씀은 무게로 받지 않습니까? 근데 많은 사람들이 어, 그 세상을 떠나갈 때 유언으로 남기는 메시지는요, 정말 정말 전하고 싶은 메시지예요. 그래서 많은 부모님들이 자녀들을 모아놓고 마지막에 어, 너희들 끝까지 사랑하면서 살아라. 그리고 너희들 정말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 잘 믿어야 된다. 이런 내용을 전하는 이유가 거기에 있어요. 그런데 듣는 자녀들은요, 이렇게 하는 거죠. 아버님, 그게 답니까? 유, 유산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정말 중요하게 말하는 사람과 듣는 사람의 마음이 달라요. 하고 싶은 말과 듣고 싶은 말이 다른 것입니다. 혹시 이 예수님의 유언과 같은 이 말씀도 우리는 좀 그렇게 받고 있는 거 아닙니까? 예수님 지금 이 말씀을요, 마지막 말씀으로 무게감 있게 우리 가운데 주고 있는데 우리는 아, 예수님 그거 말고 복음의 증인 말고 전도자 말고 좀 그 유산을 좀 우리한테 남겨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 땅 사는 날 동안. 혹시 우리의 마음은 여기 있는 것 아닌가? 여러분, 예수님의 유언의 말씀입니다. 너희 모두 성령 받아라. 왜요? 성령 받고 복음의 담대한 증인이 되어라. 여러분, 우리가 이 말씀을 무게 있게 오늘 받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 우리가 받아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다시 한번 붙잡는 우리의 정체성은 뭐냐면요, 이제 백주년 된 교회에서 우리가 정체성을, 성도의 정체성을 붙잡는 건 뭐냐면 나는 누구라고요? 전도자입니다라는 것입니다. 한번 다시 한번 선포해 볼까요? 나는 전도자입니다. 아멘. 예, 그렇습니다. 이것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미션이에요. 미션은 완수해야 되겠죠. 실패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 우리 인생에서 변하지 않는 성도의 정체성인데 나를 전도자로 부르신 하나님 말씀 앞에서 이제 우리는 진지하게 이 말씀 앞에 우리를 세워야 됩니다. 그냥 말씀 듣고 잊어버리고 다시 일상으로 돌아가는 게 아니고 이 말씀 앞에 우리를 세워서 반응해야 되는데요. 두 가지 질문 앞에 여러분을 세워보십시오. 첫 번째 질문은 이것입니다. 나는 지금까지 내 주변에 있는 사람의 구원의 문제에 대해서 얼마나 진지하게 고민하는 사람이었나? 나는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 이들의 구원의 문제에 있어서 내 가족이든 자녀든 내 주변에서 만나는 사람들, 직장에서 만나는 사람들, 이 사람들의 구원의 문제에 대해서 나는 얼마나 진지하게 고민하고 생각하고 마음을 쏟는 사람이었나? 그걸 위해서 기도하는 사람이었나? 여러분, 이 말씀 앞에 여러분을 세우고 반응해 보십시오. 내 관심이 과연 여기 있었나? 두 번째입니다. 그렇다면 나는 최근 십 년을 돌아볼 때 나를 통해서 예수님을 만난 사람은 있나? 나를 통해서, 나는 교회 생활은 열심히 했어요. 그런데 나를 통해서 예수님을 만나서 구원받는 사람은 몇 명 있나? 여러분, 이름이 떠오르십니까? 만약에 그 이름이 떠오르지 않는다면 우리는 전도자의 정체성, 예수님의 유언을 하나도 마음에 두고 있지 않고 그냥 내가 원하는 것만 주님께 요청하며 살았다는 거예요. 그냥 교회 생활만 열심히 했다는 겁니다. 예수님의 마음을 전혀 읽지도 못하고 공감도 못하고 그냥 종교 생활을 열심히 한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가리봉 가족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을 전하는 전도자임을 오늘 다시 한번 말씀 앞에 붙잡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전도자 우리의 정체성입니다. 예수님을 믿은 자라며, 믿는 자라며, 성령 받은 자라며 전도자의 사명은요, 뗄래야 뗄 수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정체성을 우리가 다시 회복한다면 백 주년이 된 우리 교회 다시 힘있게 세워나갈 수 있는 힘이 여기서 나오게 됨을 굳게 믿으시고 믿음으로 살아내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가족 전도부터 해야 돼요. 자녀 전도부터 해야 됩니다. 그리고 직장에 있는 자주 보는 사람들부터 여러분 어떻게 이들에게 복음을 전할까 고민하고 마음에서 끓이고 이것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게 우리의 정체성이에요. 여러분, 예수님의 말씀을 좀 계속해서 보겠습니다. 어, 예수님의 그 무게 있는 말씀을 계속해서 볼 텐데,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사 년 동안 계시다가 부활하시고 승천하시면서 너희 땅끝까지 이 복음 전해라, 내 증인이 되어라 라고 말씀했을 때 여러분 이 말씀을 열두 명의 제자들에게만 한 게 아닙니다. 백이십 명의 그 마가의 다락방에 모인 사람들에게만 한 것이 아닙니다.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말씀 다시 읽어볼까요? 그 대상이 누구인가? 다시 읽어봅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자, 증인이 되어야 될 사람은 누구입니까? 성령이 임한 사람이에요. 성령이 임한 사람이에요. 자, 그러면 다시 한번 여러분 기억해 보십시오. 성령이 임하시면 그 사람이 복음을 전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성령이 임하시면 그 사람이 내 증인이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면 성령 받았습니까? 아멘이세요? 받고 싶은 사람은 아까 많았는데 받은 사람은 되게 적네요. 그래서 전도를 안 하는 겁니까? 아니죠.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고백하십니까? 그러면 이미 성령은 여러분 안에 내주하고 계십니다. 말씀이 바로 그걸 증명하고 있는데요. 우리의 느낌이 아닙니다. 어떤 현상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그걸 증명하고 있는데 그게 고린도전서 십이 장 삼 절입니다. 같이 하나님의 약속, 증명의 약속 봅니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알리노니 하나님의 영으로 말하는 자는 누구든지 예수를 저주할 자라 하지 아니하고 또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느니라. 아멘. 여러분, 예수를 구주로 고백하세요? 그러면 그건 우리의 앎이 아니고 우리의 깨달음이 아니고 우리의 능력이 아니고 누구에 의해서, 어떤 힘에 의해서 고백하는 것입니까? 성령으로 하는 겁니다. 성령님이 우리 안에 내주하고 계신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면 성령이 우리 가운데 임하셨어요. 그럼 그 사람은 다 모두 뭐가 되어야 된다고요? 예, 전도자 예수님의 증인이 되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성경이 기록하고 있는 초대교회의 역사, 성령 임재의 역사는요, 성령이 임재하실 때 어떤 신비한 어떤 느낌이 있었어요. 평소에 일어나지 않는 체험들이 있었어요. 어떤 놀라운 일들이 있었죠. 체험해보지 못한 현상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성령이 임재하심을 증거하는 성경의 기록은요, 그 현상에 집중하는 게 아니에요. 현상과 은사는 나타날 수도 있고 나타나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건 주님께서 필요한 사람에 따라서 때에 따라서 각 사람에게 주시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이 동일한 은사를 받지 않습니다. 그런데 분명한 건 뭐냐면 이 예수 그리스도의 그 약속을 기록하고 있는 사도행전 일 장, 이 사도행전 초반부의 성령의 임재 약속을 기록하고 있는 그 중요한 메시지는 무엇이냐면, 믿는 사람들을 예수님이 버리지 않고 반드시 함께 하신다라는 약속이 성취되었다라는 사실입니다. 요엘서에 기록되었던 하나님의 영이 믿는 사람들에게 함께 하고 있다라는 약속이 성취로 이루어진 것입니다. 은사, 신비가 아니에요. 생각해 보십시오. 말씀을 잘 떠올려 보세요. 예수님께서 그 예수님을 따르던 제자들과 함께 삼 년을 살았고, 예수님이 죽으시고 부활하실 때 제자들은 신나서 환호했습니다. 주님 부활했구나. 이제 주님과 함께 살면 되겠구나. 근데 예수님께서 사십 일 동안만 함께 지내시다가 하늘로 쑥 올라가 버리셨어요. 약속 하나만 남기고요. 어, 성령이 너에게 임할 때까지 기다려라. 자, 이때 제자들의 마음은 어떠했겠습니까? 아니, 예수님 내가 삼 년 동안 따라다녔는데 예수님 죽고 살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좀 우리와 함께 살면서 힘있게 사역하면 안 돼요? 그런데 예수님이 사십 일만 있다가 하늘로 쑥 올라가 버리셨어요. 약속 하나 남겨놓고요. 얼마나 두려웠겠습니까? 얼마나 긴장됐겠습니까? 그리고 의심했을지도 몰라요. 주님, 그 약속 정말 지켜주실까? 우리에게 함께 하신다고 말씀하셨는데 정말 그 약속이 지켜주실까? 그 믿음 가운데, 그 두려움 가운데 있을 때에 성령의 임재하심이 제자들에게 임하였습니다. 그러므로 성령의 임재하심이 그들에게 임하였을 때 그들이 깨달은 건 뭐냐면, 야, 신기하다. 우리가 방언을 말하네. 우리가 이런 능력을, 이런 경험을 하네. 이런 어떤 황홀경을 경험하네가 아니라 그 말씀하셨던, 우리와 함께 하신다고 말씀하셨던 예수님이 나를 잊지 않았구나. 그 약속을 지키셨구나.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여러분, 여기에 제자들이 감동되었다라는 사실입니다. 성령의 임재하심의 본질은요, 그 주님께서, 승천하신 주님께서 그 믿는 자들과 함께 하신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이 약속이 믿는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이루어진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여기에 힘을 얻는 거예요. 그래, 주님이 나를 버리지 않았구나. 이 힘든 세상, 이 내 마음이 돌같이 굳어질 수밖에 없는 이 험악한 세상 살아가는데 주님이 나를 기억하시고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여러분, 성령이 임재하시면요, 신비한 현상이 있지 않습니다. 그 무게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라는 임마누엘 그 예언의 성취에 있음을 굳게 믿으시기 바랍니다. 주님이 나와 함께 하는 거죠. 여러분, 그래서 이제는요, 이 제자들이요, 열두 명이서만 꼴, 그 막 뭉쳐다니지 않아도 돼요. 열한 명이서. 백이십 명이서만 똘똘 뭉쳐다니지 않아도 돼요. 그런데 그 전까지는요, 이들이 다 뭉쳐다녔어요. 무서워가지고. 집 밖에도 안 나갔어요. 두려워가지고요. 어떻게 할 줄도 몰랐어요. 그런데 이들이 이 약속의 성령, 예수님이 함께 하신다는 그 증거로서 하나님의 영을, 예수님의 영을 받게 되자 그들이 어떠한 변화를 일으켰는가? 그게 사도행전 사 장 십삼 절에 기록, 삼십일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볼까요? 함께 힘주어 읽습니다. 빌기를 다음에 모인 곳이 진동하더니 무리가 다 성령이 충만하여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니라. 아멘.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담대히 하나님 말씀을 전했습니다. 자, 우선은 심령이 바뀌었어요. 마음이 바뀌었어요. 어떻게 해요? 마음이 어떻게 되었습니까? 담대해졌습니다. 그 전까지는 두려웠어요. 그 전까지는 무서웠어요. 그런데 상황이 변한 게 없습니다. 아무런 환경도 변하지 않았습니다. 변한 건 뭡니까? 성령 받은 사람의 내면입니다. 그 마음이 어떻게 됐다고요? 담대해졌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은 담대합니다. 무서울 것이 없어요. 여러분, 우리 모두가 담대한 그리스도의 증인인 줄로 믿습니다. 뭐 무서울 게 있습니까? 그분이 나와 함께하고 이미 내 안에 계신데 담대하게, 그 담대함으로 뭘 합니까? 이제 그 말씀을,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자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성령 받은 사람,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의 능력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성령 받는다라는 건요, 신비한 능력 받는다는 거, 내가 은사가 없으니까 성령 안 받았나? 의심하지 마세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시인하십니까? 그분의 영은 이미 우리 가운데 임재하여 계신 줄로 굳게 믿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이 성령의 능력은요, 지금도 일어납니다. 최근 십 년에서 십 년간 아프리카에 굉장한 부흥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성령의 임재 사건을 통해서 굉장한 부흥이 일어나고 있어요. 그 부흥이 코로나 팬데믹 기간에도요, 이 부흥이 멈출 수 없어서 대규모로 모일 수는 없으나 그 아프리카 지역에서 소그룹으로 전도가 되고 있어요. 놀라운 일이죠. 여러분, 이 나라 이민족도 그렇습니다. 우리나라도 그래요. 지난 백 년간의 부흥을 보십시오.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있었고요. 그 가운데 폭발적인 역사로 교회의 부흥이 임했습니다. 우리 교회도 그 부흥의 물결 속에 부흥한 것이고 여기까지 교회의 은혜로 지켜오게 된 것이지요. 그 불꽃 같은 부흥의 그 불, 부흥의 흔적이 우리 교회의 백 년의 역사를 이룬 것 아니겠습니까? 성령의 임재하심 속에 반드시 성령의 역사는 부흥과 복음 전도와 영혼의 구원과 연결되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가 다시 복음의 능력으로 성령, 성령의 권능으로 다시 전도자의 정체성을 회복하여 우리가 앞으로도 이 시대에 귀하게 쓰임받는 믿음의 교회로, 믿음의 그리스도인으로 우리가 힘있게 쓰임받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 전도자의 정체성이 우리 또 다른 교회의 백 년을 세워나가는 힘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영으로 우리 가운데 다 이미 임재하여 계시잖아요. 그러면 그분께서 마음속에 감동 주시면 전도의 마음 주실 때 주저하지 마십시오. 이제 이미 여러분 마음속에 수백 번, 수십 번 그 성령님께서 마음의 문을 두드리셨을 거예요. 근데 여러분 용기 내지 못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냥 기도만 하지 언젠가 되겠지. 아닙니다. 어떤 사람이 마음에 떠오르면 그를 위해서 먼저 기도하셔야 되고 밥 사줘야 되고 차, 사, 차 마셔야 돼요. 근데 밥만 먹고 차만 마시지 마세요. 생명의 양식인 예수 그리스도를 꼭 먹여주시길 바랍니다. 그래야 그 사람이 살아요. 크든 작든 있는 삶의 자리에서부터 시작해야 됩니다. 여러분, 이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주님 주신 이 사명 가운데서 우리는 물어봐야 돼요. 나는 지금 그 은혜를 기억하며 복음을 전하는 전도자의 정체성을 붙잡고 있나? 나는 이렇게 전도자로 살고 있나? 예수님의 유언으로 남긴 말씀을 마음속에 무게감 있게 나는 살고 있나? 여러분 물어보셔야 됩니다. 나는 예수님의 마음과 상관없이 그저 나 잘되는 거에, 나 축복받는 거에 내 마음의 평안에 집중하며 살아가고 있지는 않았나? 여러분, 이 사명의 때를 놓쳐서는 안 됩니다. 이 미션이라는 것은요, 사명이라는 것은요, 정해진 기한 안에 완수해야 돼요. 영원히 사명이 시간이 있는 게 아닙니다. 제가 이것을 어떻게 깨달았냐면, 몇 년 전에 이 코로나 시국 때였어요. 그, 그때 코로나 시국에는 여러분 식당에 뭐 세 명씩 가야 될 때가 있었습니다. 이제 그때 저희가 목사님 세 분하고 이제 저를 포함해서 세 분하고 이제 회의를 마치고 식사하러 갔었어요. 칼국수 집에 간 거예요. 근데 가, 그때 갈 때 여러분 그 식당마다 앞에 뭐가 있었냐면 이렇게 얼굴 딱 들이대면 이제 온도 체크 딱 하는, 그래가지고 삑 하면 들어가는 거예요. 예, 초록불 켜주면, 어, 삐빅 하면 예, 못 들어가는 거예요. <laughs> 빨간불 켜주면. 그러면 어떻게 해요? 또 다시 재요. 그랬죠? 세 명, 세 분이 갔는데 저 통과했습니다. 함께 간 목사님 통과했어요. 근데 연세가 제일 많으신 분이 계셨어요. 저보다 한 스무 살 많은 그 목사님이, 예, 그래도 가장 재밌는 분이시거든요. 근데 딱 지나가다가 삐빅 걸렸어요. 못 들어가는 거예요. 또 얼굴 댔습니다. 반대쪽을 대봤어요. 어떻게 해요? 또 삐빅이야. 그러니까 이분이 키가 작거든요. 막 거기도 들어보고 막 이렇게 막 계속 하는 거예요. 저랑 함께 간 한 분은 가장 입구에 가까운 테이블에 앉아, 앉았습니다. 이분이 계속 거기서도 막 계속 막 이렇게 막, 아, 그 연세 드신 목사님이 얼마나 귀여우신지 모르겠어요. 그러다가 계속 계속 해도 안 되니까 저랑 같이 앉았던 그 목사님이 다른 목사님이 뭐라 그랬냐면, 목사님, 예, 거기 그냥 계세요. 칼국수 하면 그걸로 갖다 드릴게요. 우리가 이렇게 장난치면서 그 시간을 보냈단 말이에요. 그런데 계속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다가 그렇게 막 웃다가 막 막 재밌었어요. 근데 웃다가 드는 섬뜩한 생각이 하나 있었는데, 아, 저게 만약에 천국 문이라면, 어, 저거 어떻게 하지? 섬뜩한 생각이 들었어요. 영원한 천국과 영원한 지옥을 가르는 그 문이라면, 이 생각을 딱 하니까 등줄기가 오싹해지면서 땀이 한 방울 등에 스르륵 흐르더라고요. 오싹했습니다. 자, 여러분 어떻습니까? 여러분의 삶에서 함께 밥 먹으러 갔던 사람이에요. 함께 이야기하는 사람이에요. 차 마시고 전화하고 웃고, 그럼 그 사람이 죽음 앞에서, 천국문 앞에서 그러고 있다면, 지난주에 나랑 밥 같이 먹은 사람이에요. 차 마시는 사이를 넘어서서 그 사람이 사랑하는 내 가족이라면, 내 아들이고 그 사람이 내 딸이라면, 내 딸과 아들이 이 세상에서 뭐 잘 될 수 있죠. 출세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마지막 그 순간에 거기서 그러고 있다면 웃을 수 있겠냐는 거예요. 가족집에서는 저는 웃었거든요. 근데 그 천국 문 앞에서 웃을 수 있겠는가? 아니면 그때 가서 다급하게, 아, 저 사람 좀 살려주세요. 저 사람 좀 살려주세요. 기회 다 지나간 다음에 그때 가서 그러고 있을 건가? 여러분, 기회가 있을 때 복음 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 순간이 다가오기 전에 예수님 만나게 해줘야 돼요. 세상에서 출세하는 게, 돈 많이 버는 게 지금 그게 문제가 아닙니다. 여러분, 이 같은 모습을 최근에 어떤 드라마에서도 잘 표현했더라고요. 어, 드라마의 한 장면인데요. 한 삼 분 정도 되는데 좀 같이 한번 볼까요? 한번 좀 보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천국에 간다고? 가도 돼? 나 같은 사람이.
천국행을 향해 달려가기 시작하죠.
네, 여기까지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우리 주 예수님의 유언과 같은 명령에 우리는 서 있습니다. 그 미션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너희 모두 성령 받아라. 그리고 성령 받은 그 권세와 능력으로 내 증인이 되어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해라. 여러분, 이 사명을 우리가 감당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내 가족과 내 자녀와 내 이웃이 천국 문 앞에 서 있을 때 닫히는 것을 보고 웃고만 있겠습니까? 우린 그럴 수 없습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시간은 무한하지 않습니다. 정해진 시간입니다. 주님 주신 이 기간 안에 우리는 서둘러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렇게 고백해야 돼요. 저는 주님 전도자입니다. 내가 그동안 이 정체성을 잊고 살았습니다. 그러나 오늘 이 말씀 앞에 하나님, 내가 전도자인 것을 다시 한번 기억합니다. 내 입술과 내 삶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전해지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의 권능으로 담대히 복음을 전하는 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여러분, 우리가 머뭇거리지 맙시다. 이제 더 이상 지체하지 맙시다. 시간이 언제인지 알줄 알 수 없습니다. 한 사람을 위해서 성령님 내 안에 기도하라고 하신, 마음에 밟히는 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고, 여러분 그 사람을 위해서 다가가고, 그 사람을 위해서 성령의 권능으로 복음을 전해줄 때, 여러분 우리가 전한 복음으로 천국은 그 사람들로 가득 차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 미션 감당하는 주님께 인정받고 칭찬받는 주님의 복된 사람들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구원받은 가리봉 가족인 당신 여러분 모두, 여러분은 전도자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구원의 주 예수님, 나를 살리기 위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부활하신 은혜 주님 감사합니다. 백 주년을 맞은 우리 교회에 나를 다시 한번 전도자의 정체성으로 일깨워 주시니 주님, 오직 성령의 권능으로 담대히 복음을 전하는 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가족과 이웃 모든 만남 속에서 예수님을 전하는 자 되게 하여 주옵소서. 더 이상 머뭇거리지 않게 하소서. 더 이상 주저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모두가 예수님의 증인됨을 삶으로 증명하며 주님 앞에 설 수 있도록 주님 우리의 삶을 복음 전하는 권능의 삶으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온전히 복음을 전하는 인생, 온전한 전도자, 온전한 복음의 계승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